안녕하세요. 브이티엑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플랫폼이 뭘까요? 이건 현대화된 방식으로 비용을 줄이고 유지보수를 간소화할 수 있는 이커머스 플랫폼이에요. 그들이 약속하는 거죠. 가트너 Magic Quadrant에서 Challenger로 인정받은 좋은 플랫폼이라고 하네요. 비투씨, 비투비 commerce가 가능하고 marketplace, 주문 관리, omnichannel, headless 기술의 storefront도 있어요. 즉, 다양한 맞춤 설정이 가능하다는 거죠. 정말 좋은 플랫폼이에요. 시작하려면 여기 데모 요청을 클릭하면 돼요. 줄지는 모르겠네요. 아, 물론 먼저 신청해야겠죠. 여기서 사용 사례도 좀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어, 슈퍼마켓이나 패션 분야 또는 비투씨나 비투비 commerce 같은 사용 사례가 있겠죠. 다른 기업에 판매하거나 다른 기업 제품을 판매하는 거죠. omnichannel은 전 세계적으로 재고와 통합에 대한 더 나은 가시성을 확보하기 위한 거예요. marketplace도 있고요. 정말 굉장히 좋아 보이는 플랫폼이에요. 아쉽게도 테스트는 못할 것 같아요. 회사 이메일 등이 필요하거든요. 그래도 이게 바로 브이티엑스예요. 가격도 안 보이네요. 여기서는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쉽네요. 자, 여기 있습니다.